자, 28번 문제 볼게요. 동기 전동기에서 기동 권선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는, 자, 기동 권선이라는 건요, 기동시 권선이 필요하다, 뭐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여기서 기동 권선은 제동 권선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필요한 거 맞습니다. 동기 전동기는 자기가 직접 스스로 돌 수 있는 기동 토크가 없어요. 그래서 제동 권선을 이용한 자기 기동법, 스스로 기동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두 번째는 유도 전동기를 이용해서 유도 전동기로 빠른 속도로 한두 바퀴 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유도 전동기를 빼고 동기 속도에 맞춰서 회전 자기장하고 같이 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두 가지 방식이 있더라. 그러므로 기동 권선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정답은 몇 번이라고 하면 좋겠어요? 그렇죠. 1번이죠. 기동 토크가 빵이에요. 기동 토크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기동 권선이, 제동 권선이 필요합니다.